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기 서울지부입니다. <laughs> 제가 어제 올라왔는데 어제 이제 조금 늦게 올라와서 여기서 이제 서울 지역 회원님들하고 회합 좀 하고, 아 근데 어제 그저께 출발하려고 할 때에는 어, 사태가 이렇게 심각하지 않았는데 오늘 되니까 서울 시내가 얼어붙었어요. 온 시내가 다 미움으로 아침에 호텔에서 딱 일어났는데 온몸에 미움의 살이 이렇게 뜨는 거예요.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사람들이 다 긴장하고 서울도 막 감염된다고 하니까 다들 지금 이제 마스크 끼고, 저도 마스크 끼고 왔다가 지금 잠시 벗고 이 동영상 촬영합니다. 자, 여러분, 코로나 바이러스의 그 마음에 대해서 모든 세상 만물이 마음인데 그 왜 바이러스나 전염병이 창궐할까요? 현대인은 미움을 안 보기 때문에 그래요. 사랑이 있으면 반드시 미움이 있죠. 미움이 존재하지 않으면 사랑은 존재할 수 없어요. 사랑과 미움은 하나죠. 그래서 미움을 배경으로 사랑이 나오고 사랑이 배경이 되니까 미움이 나와요. 여자가 없으면 남자가 없고 남자가 없으면 여자가 없듯이 양극단에 되는 이 세상에서 마음도 항상 음과 양이 존재합니다. 그래서 그 미움이 반드시 존재하는데 현대인은 그 미움이 너무 두려워요. 이 세상에서 제일 무서운 게 미움이에요. 그래서 제가 어제 여기 회원님들한테 제일 무서운 게 죽음이라고 생각했거든요. 제가 그래서 죽는 게 무섭지 않나요? 그랬더니 죽는 건 괜찮은데 코로나 바이러스 걸려서 슈퍼 전파자가 돼서 미움받으면 진짜 차라리 그게 더 너무 무섭다 이렇게 얘기해요. 그러니까 죽음보다 더 무서운 게 미움받는 거예요. 가끔 연예인들이 자살하는 것도 미움받아서죠. 그런데 이 코로나 바이러스의 핵심 마음이 뭐냐? 미움이에요. 현대에 자꾸 창궐하는 건 미움을 인정 안 하니까 어? 딱 감염이 되는 순간 미움 자체가 돼버리는 거야. 그 사람은 미움 덩어리가 되는 거죠. 미움받잖아요. 가족끼리도 격리하고 수치스럽다고. 미워하는 사람은 수치스럽죠. 미움 자체가 되는 거예요. 절대 이해해주기 싫은 마음. 그게 미움이에요. 그 미움의 마음을 현대인은 거부하고 인정 안 하니까 두렵다고 피하고 수치 주면서 절대 인정 안 하려고 하고 나는 사랑이 많고 착한 사람이라고 자꾸 어필을 하면서 사랑받으려고만 하니까 그 미움의 마음이 바이러스를 통해서 우리한테 와서 미움을 인정하라고. 그래서 미움받게 만드는 거죠. 미움을 인정시키는 데는 자발로 이렇게 마음 공부를 통해서 아, 내 속에 이렇게 미움이 크게 있구나 이렇게 인정하는 방법과 미움을 받아서 올라와서 인정하는 방법 두 가지가 있어요. 예를 들어 시어머니가 날 막 시집살이 시키면 아, 시어머니가 날 미워해. 그래서 미워, 이렇게 미운 마음이 올라올 때 오는데, 이때 미움을 인정하지 못한 이유가 시선을 밖으로 두기 때문이에요. 시어머니가 나를 미워했기 때문에 내가 미움이 올라오니까 내가 이상한 게 아니야. 이 미움은 나한테 있는 게 아니지. 시어머니 거지. 이렇게 생각하죠. 회사에서 우리 사장님, 부장님이 나를 혼냈어. 사원들 앞에서 무시했어. 그래서 내가 미움이 올라왔어. 이거는 현상, 사, 사장님 때문이지? 이렇게 생각해요. 코로나 바이러스에 걸린 사람을 미워하면서 이게 내 미움이라고 생각 못하고, 바이러스에 걸린 사람들 너희들 때문에 우리가 힘들잖아. 당연한 거지. 이렇게 미워하는 것 하면서 이 미움이란 존재가 내 안에 존재하고 있고 밖에 상황의 문제가 아니라 상황 때문에 이 미움이, 마음이 발생했다고 자꾸 느껴요. 이럴 때는 인정한 게 아니에요. 마음을. 미움은 내려가지 않죠. 자꾸 올라오죠. 자꾸 올라오면 이 미움이 만드는 현상이나 사람은 사라지지 않아요. 계속 시어머니한테 어, 소, 한 소리 듣고 미움 받을 테고, 계속 사장님한테 닥달 당할 테고, 계속 코로나 바이러스는 창궐할 테고, 내 마음이 먼저고 이 마음이 만들어진 현실이나 상황을 인식해야 돼요. 마음을 인정해야 되는 건 바로 이렇게 마음이 근원이라는 거, 그리고 그 마음은 내 안에 있다는 거, 모든 마음은 내 안에 다 있다는 거, 밖에 있는 코로나 바이러스의 미움도 내 안에 있다는 거. 그 미움을 인정을 못하면 못할수록, 못하는 사람일수록, 미움을 미워하는 사람일수록 그 바이러스에 감염되기 쉬운 거예요. 왜? 모든 감염이라고 하는 것은요, 공명이거든요. 이 인체는 사실은 보이기에는 이렇게 물질 덩어리 같지만 파동하잖아요. 파동하는 마음 파동 에너지이기 때문에 파동에 의해서 공명하지 않으면 감염이 안 돼요. 내가 미움이 없다면 미움 바이러스가 공명해서 들어오지 않아요. 숙주가 없기 때문에요. 숙주가 없어요. 하지만 내 속에 미운 마음이 있어. 근데 이 마음을 인정 안 하고 버린다면, 인정을 못하고 있다면 그 미움 바이러스가 공명해서 들어올 거예요. 그래서 인간의 미움을 음, 알게 하려고, 가르치려고, 네가 이렇게 세상을 미워하고 사람들을 미워하고 미운 사람을 수치 주고 버리고 그러고 있어. 음, 알려주려고 온 거예요. 첫 번째 코로나 바이러스는. 두 번째 코로나 바이러스가 우리한테 주는 교훈은 우리 속에 있는 그 미운 마음, 그 미운 마음을 자체적으로 인정을 해야 이게 배출이 되겠죠? 이렇게 순환이 돼서 우리 몸을 이렇게 막고 있는 절대 이해해주기 싫은 그 미움 에너지가 밖으로 나가면서 편해지는데, 그렇지가 않고 이해를 인정을 안 해주니까 우리 몸을 딱 막고 있어요. 미움 에너지가. 인정해야 그때 비로소 에너지장이 이렇게 돌면서 밖으로 배출이 되는데, 막고 있으니까 어떻게 되죠? 마음이 괴롭고 힘들고, 누구 밖에 미운 사람이 보여서 미움이 올라올 때 여러분 행복한가요? 괴롭죠? 그 사람 때문이 아니라 자기가 일으키는 이 미움 때문이에요. 심지어 병 걸리고.
그러니까 코로나 바이러스가 아주 나이가 많고 그래서 면역력이 많이 떨어져 있어 온몸에 그냥 그 에고, 관념 에너지로 꽉 찬 분들, 미움 에너지가 아주 센 분들은 그거 걸리면 사망할 수도 있고 중증이니까 그래서 나쁘지만 약하게 감염돼서 한번 앓고 나간다는 얘기는 뭐죠? 그 우리 속에 있는 미움을 제거하는 효과가 있는 거예요. 사람이 한번 아프고 나면 철이 들고 오히려 이전보다 강해지는 건 면역력이 생기기 때문이죠. 면역력이 한번 감염돼서 앓고 나면 그 병에 대한 저항이 생겼다 이러죠? 똑같죠. 우리 몸에 미움이 있을 때 그 코로나 바이러스인 절대 얘 주기 싫은 마음인 미움, 그게 들어와서 한번 앓고 나간다는 건 공명에서 상쇄의 원리로 깨져서 소멸된다는 의미예요. 그래서 앓기 이전보다 건강해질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무조건 나쁘다고만 볼 수 없는데 이게 나쁜 건 전염이 되니까 꼭 일을 해야 되고 몸이 아주 안 좋은 분들은 치명적이니까 아주 각별히 조심해야 되는 거 맞습니다. 마음 입장에서 볼 때는 코로나 바이러스는 미움이라는 거, 절대 이해받지 못한 미움이 있으니까 그 현대인의 그 미움을 알려주고 그 미움 때문에 여러 가지 괴롭고 힘든 마음을 조금 정화시켜 주려고 나타난 거. 왜냐? 우리 잠재의식은 항상 내 병일지라도 고통일지라도 내가 이 에고가 좋아지는 쪽으로, 이 에고가 좀 더 편해지는 쪽으로, 행복해지는 쪽으로 가게 돼 있어요. 사람들은 입에 쓰면 나쁘다고 생각해. 약이 입에 쓰죠. 그렇죠? 그리고 아프거나 고통스러운 건 나쁘다고 생각해요. 젊어서 고생을 많이 한 사람은 강인해지죠. 나쁜 게 아닌데 도움이 되는 건데 여러 가지 고통스러운 경험들은 우리에게 교훈을 주고 강인한 인간을 만들어주는데 그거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생각하지 않죠. 병도 마찬가지예요. 병을 통해서 여러 가지 교훈을 얻고 우리 몸을 어떻게 보면 더 강건해지게 만들려고 하는 일종의 작용이에요. 우리 몸의 미움을 배출하려는 작용이기 때문에 그 코로나 바이러스를 예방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내가 내 속에 있는, 내 마음 안에 있는 미움이라는 마음을 얼마나 미워했는지 안 보고 수치 주고 버리고 밖에서 사람을 미워하면서 그 사람 탓을 하고 네가 미운 짓을 해서 내가 미워하는 이 마음은 당연한 거지. 이건 나, 이상한 게 아니야. 이건 나는 미움이 있는 게 아니라 네 미움이야. 이렇게 자기 마음을 인정 안 하신 분들에게 미움을 알려주려고. 미움이란 마음도 꼭 나쁜 마음이 아닌 것을 이해해달라고 왔음을 지금 우리에게 알려주는 거예요. 여러분, 살면서 미움이 올 때마다 여러분 그 미움을 얼마나 수치 주고 버렸나요? 나쁘다고. 한번 미움이 돼보세요. 얼마나 서러운가.
코로나 바이러스에 걸린 분들 얼마나 서럽겠어요. 아프고 힘들고, 그렇죠? 일부러 그런 게 아닌데. 미움이란 마음도 일부러 그런 게 아니라 사랑이 존재하듯이 공기처럼 사랑과 대비돼서 반드시 존재하고 꼭 필요한 마음임을 그걸 아셔야 돼요. 그래서 미움이란 마음을 기꺼이 인정할 때는 그 미움이 사랑이 되고, 미움이란 마음을 인정하지 않을 때 그게 진짜 미움이죠. 사랑도 내가 인정할 때는 그게 사랑이지만 인정하지 않을 때는 집착이라는 살기, 미움이 됩니다. 어떤 마음도 나쁜 마음이 없음을 인정하지 못하는 것이 그게 바로 미움이고 열등이임을 알려주려고 지금 온 거예요. 코로나 바이러스가. 어쨌든 지금 아주 나라 전체가 미움으로 휩쓸려서 <laughs> 온몸에 제가 이렇게 저도 이렇게 살기가 쭉 올라오는 것이, 아, 이게 미움이 엄청 올라왔구나. 빨리 미움을 인정해야 이 코로나가 종식되겠구나 싶어서 어제 이제 밤새도록 명상하고 미움 인정하고, 오늘 지금 서울 지역에서 제가 지금 조금 있다가 기다립니다. 다 같이 명상하고 좀 이렇게 국난의 시대에 우리 다 같이 무의식에 들어가서 그 미움을 인정하고 청산하는 세션을 하고 명상을 하려고 합니다. 자, 여러분, 이럴 때일수록 싸움이나 분쟁이 일어나기 쉬워요. 그리고 탓하기 쉽고, 그렇게 서로 싸우면 뭐가 일어나죠? 남의 탓하고 그러면 잘못 잘못 따지면 미움이 극성하죠? 미움이 일어나면 코로나의 주된 마음이 미움인데 가라앉겠습니까? 안 가라앉아요. 마음이 미워하는 마음, 미움받음 서러운 마음, 절대 서로를 이해 안 해주고 분쟁하고 싸우는 그 마음, 미움이 코로나를 만들었기 때문에 미움을 빨리 인식해서 내 속에 올라온 미움을 알아차려서 가라앉힐 때 코로나가 빨리 종식됩니다. 오늘 하루도 미운 일이 와도 여러분 여유 있게 조금 넘기고, 어, 그리고 내 마음에서 올라오는 미움을 알아차리십시오. 여러분 밖에서 어떤 상황을 보고 저 상황 때문에 내가 미움이 올라왔다고 핑계대지 말고, 아, 내가 이만큼의 미움이 있구나. 저 정도 일로 내가 이렇게 미움이 올라오는구나. 아, 미워하는 누구야? 내가 너 외면해서 미안해. 미워하는 헤라야. 내가 너 인정 안 해주고 너 나쁜 애라고 수치 주고 버려서 미안해. 네가 얼마나 서럽고 속상하면 미움이 올라오겠니? 미워하겠니? 앞으로 너도 사랑을 인정하듯이 기꺼이 인정해줄게. 이렇게 자기 마음을 인정하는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인정하면 올라왔던 미움이 쭉 내려가지요. 우리 사회가 빨리 안정되려면 여러분의 미움을 인정해주면서 외면하는 게 아니죠. 참거나 외면하지 않고 인정해주되 인정해서 알아차려서 쭉 내리는 작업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미움도 인정하고 사랑도 물론 인정해서 분쟁이 없고 스트레스 안 받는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사랑해요. I love you. 저는 물러갑니다.
안 되네요.